반갑습니다. 투자예측의 창원고래입니다. 지금 살펴볼 종목은 두산에너빌리티인데요. 구월달 들어서 계속 하락을 하다가 이렇게 이제 반등에 성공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굉장히 긍정적인 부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현재 공매도도 계속 줄어들고 있어요. 어, 대차잔고도 계속 줄어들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그래서 주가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더 큰 자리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 올라가게 되면 큰 상승이 나올 수 있잖아요. 그죠? 그것을 잡아내기 위해서 또 우리가 매일같이 살펴보고 있는 거고, 이번 시간을 통해서 구체적인 맥점까지 다 좀 점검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스윙 추천주를 먼저 드릴 겁니다. 스윙 추천주를 드리고, 어제 이제 추천해드렸던 하나머티리얼즈가 오늘 급등을 했죠. 오늘 추천해드릴 종목도 어, 굉장히 좋아 보이거든요. 조만간 한번 상승이 나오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 종목도 꼭 챙겨가시고, 그 다음에 두산에너빌리티 이 종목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처음 소개시켜드리는 세력 매집주거든요. 세력 매집주 같은 경우는 당장에 바로 급등한다는 개념이 아닙니다. 반드시 관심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때로는 그 이상의 상승도 나올 수 있는 종목을 소개시켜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지다가 맥점이 나오면 반드시 공략을 해야 되는 그런 종목을 이제 세력 매집주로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기업 탐방을 굉장히 많이 가죠. 저희가 이 과정을 통해서 보고서를 만들어서 또 알짜 기업을 소개시켜 드리고 투자 방향을 좀 잡아 드리고 있는데, 이 보고서도 여러분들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챙겨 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을 통해서 스윙 추천주, 그 다음에 두산에너빌리티, 그 다음에 세력 매집주, 그 다음에 알짜 기업 탐방 보고서까지 챙겨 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영상 끝까지 지켜보시고 이 모든 과정들 다 챙겨 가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이 저희 채널이니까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어제 여기서 어, 종목 추천을 좀 해드렸죠. 스윙 추천주를 바로 이 자리에서 이제 추천을 해드린 거거든요. 이게 하나머티리얼즈입니다. 구월 십삼일 어제였죠. 여기서 이제 추천을 해드린 거고, 지금 현재 한 팔 퍼센트, 장중에는 십 퍼센트까지 올라갔었거든요. 뭐 지금도 이제 장 마감이니까 거의 다 돼가니까 이제 한 팔 퍼센트에서 머물고 있는데 좀 더 지켜봐야 돼요. 만약에 이 세력선까지 이제 돌파하게 되면 더 큰 상승이 나올 수 있거든요. 만약에 이것을 돌파하지 못한다 그러면 눌러주고 갈 가능성이 많겠죠. 그래도 다시 한 번 더 맥점이 나옵니다, 그때는. 그래서 그런 흐름이 나오면 다음은 얼마라도 챙겨야 되는 거고, 만약에 돌파하게 되면 더 큰 상승이 나올 때 더 큰 수익도 챙겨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 문자 주셨던 분들에게는 계속 좀 대응을 해드리겠습니다. 이거 며칠 전에는 대한제당도 이제 추천을 해드렸죠. 여기서 추천을 해드렸는데 꼬리 달리고 올라갔거든요. 장중에 한 십사 퍼센트, 삼 퍼센트까지 이제 올라갔고, 마찬가지로 이 세력선에서 저항 맞고 내려왔죠. 그래서 다음은 얼마라도 수익을 챙겼어야 되고, 그리고 지금은 이제 음봉으로 좀 떨어지고 있는데 다시 기회가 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반드시 다시 한번 관심을 가져야 돼요.
이것도 계속 대응을 해드릴 겁니다. 문자 주셨던 분들에게는. 이제 오늘 추천해드릴 스윙 종목인데요. 바로 이 종목입니다. 이 앞에 매물 다 소화를 했죠. 여기서 이제 물량이 이제 들어오면서 자리를 잡고 있는 그런 형국입니다. 그래서 한 번은 슈팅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지는 그런 종목이죠. 예, 정배를 다 시켰죠. 그죠? 이 부분을 좀 확대를 좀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보면 돈의 흐름이 좀 바뀐 거예요. 그러면 이제 파동이 바뀌었다, 이렇게 읽을 수 있는 거거든요. 이 장기 이평선을 통해 가지고 눌러주고 눌러주고 올라갔죠. 근데 여기서 이제 육십일선을 지지했습니다. 이렇게 지지하다가 이렇게 올라갔죠. 이렇게 추세선을. 근데 여기서는 어떻습니까? 육십일선까지 내려오지 않고 이십일선에서 감아서 돌아왔죠. 또 저점을 이렇게 높인 겁니다. 그래서 돈의 흐름이 좀 바뀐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좀 매수세가 강할 때 그런 흐름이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뭐 여기서 만약에 좀 빠져도, 빠졌다 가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데 다시 끌어올렸다는 거는 세력이 한번 상승시키지 않겠나, 그렇게 읽어지는 부분이 있는 거예요. 여기서 세력선 다 저항 맞았죠. 여기서도 저항 맞고 꼬리 달리고 내려왔고, 또 이 세력선에서도 계속 저항 맞았고, 여기 돌파인데 이 세력선, 여기서는 이 세력선 저항, 정확하게 맞고 이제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한번 상승이 나올 만한데, 근데 좀 기다려야 돼요. 우리가 원하는 맥점에서 공략해야 되거든요. 이십일선 근처가 이제 보통 맥점이 되긴 하잖아요. 그렇지만 우리는 좀 기다렸다가 이 세력선들, 이 두 개, 세력선 두 개가 지금 밀집되어 있거든요. 요 위에 올라올 때 그때부터 관심 가지는 게 좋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슈팅이 나올 가능성이 좀 많아요. 왜냐하면 여기서 계속 저항 맞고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 올라가게 되면 돌파하고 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근데 올라가다가 이 세력선 돌파하지 못하고 내려오잖아요. 그럼 다음은 얼마라도 챙겨야 돼요. 그리고 다시 다음 기회를 엿봐야 됩니다. 그렇게 좀 반복적으로 해야 되는 그런 종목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만약 이십일선을 이탈하게 되면 육십일선까지 내려갈 가능성이 많죠. 그럼 여기서 이제 정리를 하고 올라올 때 다시 잡아야 돼요. 그래서 때로는 이제, 어, 팔고 또 사고 이걸 좀 반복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결국 이제 큰 상승을 먹기 위해서는 어, 그렇게 할 필요도 있죠. 그래서 지금은, 어, 우리 바로 매수하지 마시고 올라올 때 그때 이제 매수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건 실시간으로 계속 대응을 해드릴 거예요. 직장인들이 바로 살펴보면서 하기 힘들죠. 본연의 일이 있으니까. 그러면 저희가 이제 문자 드리면 그 문자대로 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태성이라고 문자 보내주십시오. 이 기업이 태성이니까. 그러면 태성의 어, 매도 신호, 매수 신호 나올 때 그때 문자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응 전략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런 것들은 이제 텔레그램 방에서도 계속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리잖아요. 종목 추천도 텔레그램 방에서 계속 해드리고 있고, 텔레그램 방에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십시오. 그리고 이런 종목들, 아까 말씀드렸던 뭐 대한제당이라든지 하나머티리얼즈 뭐 이런 종목들은 어, 추천주를 통해서도 여러분들께서 받아보실 수가 있거든요.
문자로 이거는 드리는 겁니다. 예, 그렇게 이제 문자로 좀 받아보실 분들은 추천이라고 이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물론 이제 텔레그램 방에서 다 해드리는데 텔레그램 방 참여하기가 힘들다 이러신 분들은 이제 문자로 받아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 종목 가지고 공부도 하시고 수익도 남기시고 그렇게 하면 가장 바람직할 것 같습니다. 영상으로 다 풀어드리지 못하는 종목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죠? 그런 것들을 추천주라든지 텔레그램 방에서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가 이 엑스에너지에다가 지분 투자를 했죠. 차세대 원자로 이제 개발하는 그런 회사거든요. 미국 사 세대 고온가스로 소형 모듈 원자로 에스엠알입니다. 이것을 만드는 회사가 이제 엑스에너지인데 여기다 지분 투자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글로벌 에스엠알 생산 전문 기업으로 어, 두산에너빌리티가 입지를 강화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지분 투자 및 핵심 기자재 공급을 위한 업무 협약을 이제 체결을 한 겁니다. 근데 이 회사가 이제 국방부, 미국 국방부죠. 이동식 초소형 원전 설계에 이제 참여를 했어요. 그만큼 기술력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근데 이 회사가 아직 상장을 하지 않았습니다. 이제 하반기 때 상장을 좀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십일월 달에 이제 할 것으로 이제 보여지는데, 뭐 작년에 이런 뉴스가 나왔었어요. 엑스에너지 미정시 상장 시동, 두산에너빌리티 수혜 기대감이 있다. 그래서 원래는 이제 상반기 때 이 분기 때 상장을 이제 목표였는데 글로벌 경기 침체 우려로 스팩 상장 시장이 좀 위축되면서 어 십일월 육일로 변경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기업 같은 경우는 십일월 달이면 얼마 안 남았죠, 그죠? 그래서 만약 상장을 하게 되면 두산에너빌리티도 한번 다시 한번 급등 흐름이 나올 수 있다, 그렇게 이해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엑스에너지뿐만 아니라 소형 모듈 원전과 관련해서는 뉴스케일 파워하고도 이제 협력을 좀 많이 하고 있죠. 뉴스케일 파워가 전략적 협력 관계를 구축하고 있거든요. 지분을 이제 투자를 한 거예요, 이 회사에. 그리고 수조원 규모의 기자재 공급권을 따낸 겁니다. 그래서 뉴스케일과 함께 미국과 전 세계 시장에서 에스엠알 기자재를 이제 공급할 예정에 있어요. 미국이 이 에스엠알과 관련해서는 굉장히 공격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미국 에너지부는 기후위기 대응을 위해서 고온가스로 에스엠알 개발과 실증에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향후 십이억 달러를 엑스에너지의 차세대 고온가스로 에스엠알 실증을 위해 또 지원할 계획이에요. 뭐 여기다 이제 지분 투자를 했으니까 굉장히 기대가 되는 부분이 있죠. 에스엠알 시장은 생각보다 우리 코앞에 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천삼십 년부터 본격적으로 에스엠알 생태계를 육성할 전망입니다, 미국이. 그래서 뉴스케일, 엑스에너지, 테라파워의 상업 운전은 대부분 그 이전에 마무리될 것으로 이제 보여지고 있고, 이제 올해 뉴스케일과 내년에 엑스에너지 수주가 더해질 것으로 이제 보고 있거든요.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굉장히 기대가 되는 부분이죠, 그죠? 그래서 이 과정을 통해서 세계 일 등의 파운드리 기업으로 성장하겠다는 그런 확고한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대만의 에스엠씨라는 회사가 있죠. 전 세계 오백여 고객이 맡긴 설계에 따라 반도체를 생산하는 회사거든요. 이 회사가 삼성 반도체의 매출을 넘었었잖아요. 그래서 이 파운드리를 노리는 게 이 티에스엠씨처럼 되고자 하는 게 바로 두산에너빌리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반도체로 치면은 파운드리 위탁 생산 같은 역할을 원전 분야에서 하고자 하는 거죠. 사십여 년간 쌓아온 노하우가 있고 사백여 개의 협력업체로 이루어진 원전 풀을 가지고 있고, 그래서 전세계 소형 모듈 원전, 원전 에스엠알 위탁 생산 시장에서 압도적 일 등을 달성하겠다는 그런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소형 모듈 원전을 주목을 해야 되거든요. 소형 모듈 원전 시장 규모입니다. 이천십구 년에 사십오억 달러예요. 이천사십 년에는 삼천억 달러까지 이렇게 성장해 갑니다. 폭발적으로 증가해 가지고 그죠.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이십오 년 내에 이제 화석 연료가 피크를 찍고 이제 내려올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거든요. 그럼 이 화석 연료를 대체하는 동시에 글로벌 전력 수요를 충족하기 위해서 무엇이 좀 필요할 거 아니에요. 그게 이제 사백에서 팔백 기가 규모의 원자력 용량이 필요할 것으로 이제 예상이 되는데, 그게 바로 이 에스엠알이죠. 에스엠알이 이제 대형 원전보다는 훨씬 더 안전하고 또 효율이 좋아요. 다양하게 또 활용할 수도 있고, 어, 테라파워 같은 경우는 미국 국방부와 이런 초소형 원전 설계에 이제 참전하고 있, 참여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활용하는 거예요. 이 트럭에다 싣고 이제 에너지를 만드는 거죠. 전쟁에서도 에너지가 반드시 필요하잖아요. 그렇게 해서 활용하겠다는 거죠. 앞으로 이제 산업단지, 지자체, 지자체별로 이 초소형 원전이 또 어떤 전력 수급을 담당할 가능성도 굉장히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앞으로 크게 성장해 갈 그런 시장이에요. 여기서 이제 일 등 파운드리 기업을 꿈꾸고 있으니까 이 두산에너빌리티의 미래는 밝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대형 원전에다가 그리고 에스엠알, 어느 시점이 되면 에스엠알이 수요가 더 많아지거든요. 매출이 더 많아질 겁니다. 거기다가 풍력, 수소, 뭐 폐배터리, 가스터빈 뭐 이런 것들까지 있기 때문에 두산에너빌리티의 미래는 굉장히 밝다. 한마디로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단순한 대형 원전 관련주가 아니라 에너지 종합기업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두산에너빌리티 전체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바닥권에서 많은 물량이 들어왔죠. 그죠? 이 물량들이 곧 세력이다, 이렇게 이해하셔도 괜찮습니다. 이 물량들이 결국은 주가를 끌어올리게 돼 있어요. 반드시 체크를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에요. 여러분들께서 주가를 끌어올릴 수가 없죠. 여러분들은 올라갈 것 같으면 사고 내려갈 것 같으면 파는 그 행위를 이제 반복할 뿐이란 말이에요. 이 과정에 있어서는 그냥 지켜볼 뿐입니다. 이렇게 이 파동을 만드는 거, 이 과정에 있어서 어, 파동을 만들면서 올리든 파동을 만들면서 내리든 이거는 이제 어, 세력이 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거든요. 결국 이 물량들이 결국은 그런 파동을 만들며 주가를 끌어올리게 돼 있어요. 바닥권에서 엄청난 물량이 들어왔다는 거는 기업에 대한 분석을 하고 정보를 분석하고 확신이 들었다. 확신이 들면 이제 들어오게 되는 거거든요. 그렇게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서로 주가를 끌어올릴 목적이거나 아니면 큰 시세 차익을 얻을 목적으로 들어왔거나 어떠한 경우든 굉장히 긍정적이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 편성해서 이제 투자를 하는 거예요. 세력은 정보를 먼저 알고 있죠. 그리고 정확하게 알고 있고 또 정확하게 분석할 수 있는 역량이 있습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는 역량을 총동원해서 이제 분석을 할 거예요.
이렇게 엄청난 돈을 쓸 때는 너무나 당연한 일이죠. 그죠? 그래서 개미들 입장에서는 정보를 나중에 알게 되죠. 그, 그렇잖아요. 그죠? 개미들 입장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정보보다 차트가 먼저 움직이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는 개미들은 나중에 알게 되니까. 그래서 차트에서 매집이 먼저 이루어지고 그 다음에 개미들은 나중에 정보를 알고 주가는 그때부터 계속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이 매집 패턴, 이 물량 들어오는 것들은 반드시 체크를 해야 돼요. 이렇게 들어오는 것만 봐도 아, 이 기업이 좋구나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 물량들 속에 정보가 녹아져 있는 거고 기업 분석이 녹아져 있는 거고 기업의 가치가 다 녹아져 있는 거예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괜찮습니다. 그래서 기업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지만 이 차트에 대한 이해도도 굉장히 높아져야 돼요. 제일 중요한 게 거래량입니다. 그리고 파동이에요. 파동. 여기서 보시면은 어, 장기 이평선 다 이탈했다가 이제 끌어올렸죠. 이건 절대 개미가 할 수 없다라고 이제 계속 이제 말씀드리고 있는 부분입니다. 개미들이 여기서 매수를 순매수를 이어가면서 계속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느냐, 이런 파동을 만들 수 있느냐, 그렇지 않아요. 하방이 열려 있는 자리에서는 잘 들어오지를 않습니다. 지금도 이 어, 두산에너빌리티 이야기하면 굉장히 지친다. 언제 올라가겠냐, 이, 이 종목은 올라갈 듯 하면서 안 올라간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만큼 지쳤다는 뜻이죠. 그런 상황에서 순매수가 몰린다. 불가능한 일이죠. 그래서 이런 파동을 만드는 거는 결국 이제 세력이 주가를 관리해 가고 있다, 그렇게밖에 볼 수가 없는 겁니다. 이 장기 이평선을 다 이탈한 구간은 특히나 더 그래요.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공매도 세력이 샀다 팔았다 하면서 어, 차트를 좀 만들어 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지금 흐름도 굉장히 괜찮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처음 분석해 드릴 때 여기까지 이제 볼 수 있다고 그랬죠. 여기는 이제 맥점이 안 된다고 그랬고, 여기는 맥점이 될 수 있는데 현실적으로 여기까지 봐야 된다고 그랬고, 근데 맞고 내려왔죠. 근데 어제는 또 우리가 맥점이 아니었는데 오늘은 이제 맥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일 차적으로는 여기까지 보되, 근데 이거는 좀 올라갈 가능성이 좀 더 많거든요. 그래서 일 차적으로 공략한다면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좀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 만약 올라왔을 때 잡아도 됩니다. 여기 위에서 이제 잡아도 되고, 어, 근데 궁극적으로 이제 큰 상승이 나오려면 여기 위로 올라와야 되죠. 그죠? 좀 기다렸다가 여기 하시는 것도 굉장히 권해드립니다. 여기서는 우리가 이제 철저하게 여기 위로 올라올 때까지 우리가 살펴보자고 했는데, 이런 흐름을 그릴 때는 이 부분에 있어서도 우리가 공략을 해볼 만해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좀 드리고 있는 겁니다. 계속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최근에 돈의 흐름이 조금씩 바뀌고 있는 거예요. 파동이 이렇게 크게 움직였었죠. 크게 움직였었는데 여기서는 파동이 좀 짧아진단 말이에요. 점점. 이런 것들은 돈의 흐름이 바뀐다. 아, 그래서 세력의 의도를 가지고 주가를 관리해가는 자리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여전히 이렇게 맞고 내려가게 되면은 시간이 오래 걸릴 것이다. 그렇게 이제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만 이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궁극적으로 이제 크게 상승이 나오려면 이 하락 추세를 이제 돌파를 해야 된다고 그랬죠. 어제도 이제 말씀드렸고 그전에도 이제 말씀드렸는데, 이게 상승 추세고, 이렇게 크게 보면 이 삼각 수렴을 만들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자리는 어떤 자리입니까? 이제 변곡점이에요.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는 그런 자리다. 이렇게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상승 방향성이 나오면 매수를 하게 되는 거고, 하락 방향성이 나오면 매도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 관점에서 봐야 되거든요.
지금은 어떤 방향성도 나온 자리는 아니죠. 그래서 지금 공략하면 이 범위 내에서 일 차적으로 우리가 목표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 범위, 파동 범위 내에서. 근데 계속 올라가면 계속 가져가는 거죠. 그렇게 이제 계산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제 큰 시세를 목표로 하는 자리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 큰 시세를 목표로 하는 자리는 이 사백사십팔 선 위로 올라가는 때부터 이제 관심을 가지면 됩니다. 근데 최근에 돈의 흐름이 좀 좋아지고 이제 변곡점이 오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매수하면 좀 더 저점에서 잡는 그런 장점은 있기는 하죠. 그죠? 그래서 이거는 이거대로 우리가 대응을 해 드릴 거고, 여후에서는 또 여후에서대로 여러분들에게 좀 대응을 해 드릴 겁니다. 이런 흐름을 그리고 크게 상승한 게 있잖아요. 바로 에코프로 비엠이라고 그랬죠. 이렇게 보면 엄청난 상승이 나왔어요. 그 뒤로. 그리고 이것도 이제 마찬가지 삼각수렴이 이루어졌거든요. 삼각수렴이 이루어지고 여기가 이제 변곡점이 됐어요. 이렇게 보면. 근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여기도 마찬가지로 방향성이 나와야 우리가 공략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 하락 추세를 딱 돌파하는 지점부터 이제 큰 상승이 나왔죠. 그죠? 전체적인 이 추세가 전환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크게 상승이 나온 거예요. 근데 이 종목은 한번 눌러주지도 않고 바로 갔죠. 이 앞에 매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기 보면은 이제 장기 이평선이 이게 백십일 선과 이백이십사 일선입니다. 이 두 선하고 사백사십팔 일선하고 정배열되어 있는 거죠. 뭐 물론 이제 이백이십사 일선하고 백십일 선하고는 역배열되어 있지만, 그렇지만 사백사십팔 선하고 이 선들하고 기준으로 보면 정배열되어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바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될 수가 있었던 거예요. 근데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 역배열되어 있죠. 사백사십팔 선과 그 밑에 다른 장기 이평선들이 있기 때문에 이것을 좀 끌어올리는 과정이 필요해요. 만약에 올라간다면. 그래서 아마 눌러주고 이러면서 어, 이 이평선들을 끌어올릴 겁니다. 그러고 아마 올라갈 가능성이 많다. 지금으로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근데 그거는 추후의 문제죠. 그죠? 어쨌든 앞에 매물이 있기 때문에 매물을 좀 소화하는 과정이 좀 필요할 거예요. 여기서 이제 눌러주고 가든 여위에서 이렇게 자리 잡고 가든 뭐 그런 흐름 속의 흐름으로 갈 거다. 아니면 여기서 잔잔하게 움직이다 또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어떤 흐름을 그리든 크게 이제 먹으려면 여후에서 공략해야 된다. 그걸 좀 명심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바로 가진 않는다. 이렇게 전고점까지 돌파하면서 에코프로비엠처럼 가기에는 현실적으로는 좀 무리가 있. 근데 만약에 뭐 우리가 원하는 대로 가는 게 아니니까, 우리가 예상하는 대로 가는 게 주가가 아니잖아요. 근데 꺾이지 않고 계속 간다. 그럼 계속 가져가면 되는 거예요. 이십일선 이탈하지 않고 그냥 계속 올라가면. 그래서 대응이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예측을 정확하게 할 수가 없죠. 우리는 그때그때 상황을 보면서 끊임없이 대응을 해가는 겁니다. 그래서 매일같이 또 이런 종목들을 살펴봐야 되는 거예요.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그래 그때그때 기민하게 대응해서 손실은 최소화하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 있는 거거든요. 주식에 있어서는 절대 기법이 없고 절대 고수가 없어요. 경험 많은 사람만 있을 뿐이고 그 경험에서 나오는 대응만 있을 뿐입니다. 이런 것들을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도 하고 또 알려도 드리고 하는 거죠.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여러분들께서 저희들보다 더 뛰어날 수도 있거든요. 그런 부분도 알려주시면 서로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는 우리가 텔레그램 방에서 계속 좀 대응을 해드리겠습니다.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선착순 백 명에 한해서 초대를 좀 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문자로 받아보고 여기 오시, 받아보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두산 에너빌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이것도 선착순 백 명 안에서 문자로 매도 맥점, 매수 맥점 나올 때 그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어쨌든 지금부터 계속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절대 여기서 이 종목이 막 이렇게 흘러내리거나 그러지는 않을 거예요. 내려오더라도 올라갈 것이고 지금 현재 흐름으로는 이렇게 갈 가능성이 좀 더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시간으로 계속 살피면서 대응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결국은 이제 상승 직전에 잡아내는 게 중요하니까요. 뭐 두산 에너빌리티는 이 정도로 하고 또 내일 다시 한번 분석을 해드릴 테니까 좋아요, 구독 한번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여러분들의 또 세력 매집주를 하나 추천을 해드려야 되죠. 저희 세력 매집주 같은 경우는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그 이상 또는 뭐 그런 식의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종목들만 이제 드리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세력 매집주라고 하는 거고, 굉장히 강한 세력이 이 종목도 들어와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세력 매집주 같은 경우는 서행주하고 좀 달라요. 바로 이제 급등할 수 있는 그런 흐름이 아니라 우리가 지켜보면서 계속 살펴봐야 돼요. 때로 이제 모아가기도 하고, 어쨌든 이 종목도 반드시 좀 관심을 가져야 되는 그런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하락을 하고 긴 횡보 기간을 거쳤죠. 그리고 여기서부터 엄청난 물량이 들어온 거예요. 그죠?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이제 많은 물량이 들어왔고, 차트를 좀 확대를 하겠습니다. 확대를 해보면은 이 장기 이평선이죠. 이제 거래량 이어서 많이 터졌는데 장기 이평선을 사이에 두고 주가가 움직였잖아요. 그러면 한번 뺐다 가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하면 여기서 개미들이 좀 많이 붙거든요. 이 파동 속에서 올라갈 것 같으니까 사고 또 물리고 또 뭐 그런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걸 좀 털어내는 과정이 좀 필요한데, 털어낼 때는 가장 용이한 게 주가를 빼버리는 거죠. 그죠? 그럼 이 과정에 있어서 버틸 수 있는 사람이 몇 안 돼요. 그러면서 다시 홀고라, 홀가분하게 끌어올리기 위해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어, 차트를 좀 확대를 하면 여기서도 물량이 이제 들어오면서 장기 이평선 위로 이제 계속 자리 잡으려고 하는 그런 시도를 하고 있죠. 그리고 이어서 이제 역배열되어 있잖아요. 역배열되어 있는 구간에서 이렇게 바로 올라가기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이런 파동을 통해서 이 장기 이평선을 끌어올리는 거예요. 이렇게 너무나 자연스러운 과정이죠. 그래서 이런 데서 투자하면 짧게 짧게 일단 수익을 챙기고 나중에 정배열돼서 자리 잡으면 길게 수익을 챙기는 그런 현명함이 좀 필요하기도 합니다. 지금부터 이제 이 종목은 관심을 가져야 되겠죠. 그죠? 이어서도 이제 장기 이평선 이백이십사 일선 이탈했다가 땅바닥 만들고 다시 올리고 있는 그런 지점이죠. 이건 좀 대응하기가 쉬운 게 요것만 이탈하지 않으면 되거든요. 이백이십사 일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결국은 한번 갈 수밖에 없으니까 지금부터 관심을 좀 가지면 될 것 같습니다. 아니면 좀 기다렸다가 요 위에 자리 잡는 거 보고 가셔도 괜찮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손절을 칼같이 해야 되고, 여기는 좀 눌러도 결국 갈 가능성이 많거든요. 그래서 좀 맥점에 따라서 위치에 따라서 우리가 대응 전략이 좀 달라지기도 합니다. 어쨌든 이 종목은 지금부터 관심을 가져봅시다. 여러분들께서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큰 수익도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계속 좀 대응을 좀 해드릴게요. 그래서 이 세력 매집주에 대해서 좀 알고 싶다 이러시면 어, 창원고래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주십시오. 창원고래.
그러면 창원고래 히든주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투자 예측팀에서 굉장히 공을 들여서 찾는 종목들이에요. 이제 알려드리면 꼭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음, 창원고래 히든이다. 그렇게 문자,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그리고 기업 탐방을 굉장히 많이 가죠. 그래서 직접 기업을 가가지고 그 과정을 통해서 이제 알짜 기업들을 찾아내요. 알짜 기업을 찾으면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리고 또 추천도 해드리고 그리고 투자 방향도 잡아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보고서를 만들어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보고서를 좀 꾸준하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문자로 이제 보고서라고 이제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뭐 상반기 때 그리고 작년에 이렇게 많은 기업들을 갔거든요. 이 기업들 중에 이제 급등한 종목들이 굉장히 많았죠. 최근에는 이제 나인테크에 대해서 한번 갔다 왔습니다. 뭐 이거는 공장 내부도 좀 찍어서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보안 때문에 안 된다고 그랬죠. 그죠? 그래서 그 부분은 좀 아쉬운 부분이 있지만 보고서로 이제 만들어서 드릴 거니까 그거로 충분할 겁니다. 나인테크는 우리가 이때 갔거든요. 이때 기업 탐방을 갖고 지금 보고서가 거의 다 만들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바로 중간에 급등을 했죠. 이런 경우는, 이런 경우는 이제 저희가 이제 급등 흐름이 나올 때, 어, 추천주 형식으로 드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 탐방을 갔는데 보고서를 만들고 있는 그 전에 만약 급등 흐름이 나온다 그러면은 추천주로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고 있으니까 그 과정을 통해서 이제 알짜 기업들은 안 놓치게 돼요. 그래서 이 추천주도 적극적으로 좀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추천주는 그냥 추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한 달에 몇 종목씩 계속 추천을 해 드릴 겁니다. 이 나인테크는 여기서 끝나지 않거든요. 훨씬 더 큰 상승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제 보고서가 나올 때 여러분들에게 따로 좀 챙겨 드릴 테니까 나인테크 보고서라고 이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냥 보고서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꾸준히 이제 받으실 분들이고, 나인테크 보고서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 종목에 대해서 보고서가 나올 때 따로 챙겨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기업 탐방을 굉장히 많이 갈 거거든요. 그 과정에서 좋은 기업 찾아내면 또 여러분들에게 추천도 해드리고 또 보고서로도 투자 방향도 잡아드리고 또 알려드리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이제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번 눌러 주셔야 되겠죠. 그죠? 댓글도 감사라고 한번 눌러 주시기 바랍니다. 음, 다음에 더 좋은 정보와 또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